할렐루야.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행복한 연휴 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삼, 어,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무너짐에서 배우는 믿음의 길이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역대상 십 장 말씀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서 쓰러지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블레셋 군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겼어요. 사울과 그의 아들들과 많은 군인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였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들을 역시나 모욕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밤에 나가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장사 지내 줍니다. 이 사건은 영적인 깊은 뿌리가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신접한 여인을 찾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 긴 모든 역사를 다시 넘겨주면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배경이 되어진 사건이기도 합니다. 사울에게 있어서는 비극 같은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그 과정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세워나가시겠다 하는 언약은 다윗을 통하여서 계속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일깨워 주십니다. 사울의 역사는 무너졌어요. 그의 가정사도 무너졌습니다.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이 절 말씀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들을 죽이니, 이제 씨를 멸한 것이죠. 사울 왕만 아니라 그의 모든 왕권을 물려받을 이들도 다 색출하여 쫓아가 다 죽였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초대 이스라엘 왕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철저히 패하게 되어집니다. 어, 이것은 인간의 한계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울은 왕관을 썼지 않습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니 그 권력이 무용지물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권력, 돈, 능력을 붙잡고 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우리에게 힘의 밑천이 되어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까지 견고하게 붙잡아 주리만큼 전능한 힘의 밑거름이 되어주지는 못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거든요. 돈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닙니다. 권력도 아닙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사울의 죽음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신앙은 높아지는 자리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과 사울의 차이는 그것이에요. 사울은 왕이 되어서 자기의 권력, 왕좌에서 나오는 힘을 의지한 반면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한 국가의 왕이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좌에서 나오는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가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낮은 자리든 높은 자리든 부한 자리든 빈자의 자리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삶이 견고해지고 아름다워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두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부족할 때도 있지요. 겸손하기 유리할 수 있습니다. 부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겸손함을 무너뜨릴 그 유혹이 많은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리의 고저에 따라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자리, 어떤 역할, 어떤 역량을 갖추었든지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워터게이트 사건이 터졌을 때 닉슨 대통령에게 건넨 이야기가 있어요. 친구 같은 그런 관계였거든요. 그런데도 이 사건을 통하여서 닉슨 대통령이 낙마하게 되어졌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사람은 높은 자리에 앉을수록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결국 권력에 무너지고 맙니다. 높은 지위도 세상의 영광도 하나님 없는 자리에서는 한순간에 사라질 수 없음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이 준 질책이요 책망이지만 정말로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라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높은 권좌에 앉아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는 결코 영원한 안정된 삶의 자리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기리며 겸손히 살아가기를 늘 노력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므로. 실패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사울은 사울뿐만 아니라 사울 왕가가 무너지게 되어진 원인을 전쟁의 단순한 패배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은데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위기 순간에 사람은 누구에게나 기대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누구에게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인생이 결정되어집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다른 길을 찾을 때 사람은 결국 무너지고 말게 되어집니다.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믿는 사람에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고 말씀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 앞에 물어 하나님께 길을 여쭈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설교에서 이런 언급을 하셨어요. 기도하지 않는 교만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그러면서 영국교회의 쇠퇴 원인을 이렇게 진단하셨습니다. 우리는 회의와 전략에는 열심이었지만 하나님께 묻는 자리에는 게을렀습니다. 그래서 힘은 많았으나 능력은 잃고 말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어, 개신교 전체 그 목회자 수가 한 십만 명이 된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이도 많다라고 생각되어지겠지만 무속인들의 숫자는 팔십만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느 경제연구원에서 우리나라가 샤머니즘적인 거, 무속을 쫓느라고 소비되어지는 경제 지출 비율 그 총량이 어느 정도 되어질까 분석하고 보고한 내용이 오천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팔십만 명 무속인들의 숫자입니다. 거기에 신봉하는 이들이 또한 얼마나 많은지요. 믿는 이들 중에도 많다고 그래요. 이유는요, 틀린 답이든 옳은 답이든 그냥 즉석에서 무엇인가의 피드백을 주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왜 무속을 쫓을까요? 평안을 얻기 위해서라고 그럽니다. 사울도 그랬을 것입니다. 지금 답답합니다. 전쟁은 앞에 있고 위기입니다. 사면초가입니다. 그 사무엘은 너무 늦게 옵니다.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마음이 답답하니까, 불안하니까 평화를 도모하고자 어떤 답이라도 찾고자 얻고자 듣고자 달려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평안을 얻는 길이 아니라 있는 평안마저도 빼앗기는 어리석음의 길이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뭐 타로라든지 점을 본다든지 우리 그러지 마십시오.
호기심에 할 수 있다 할지라도 그것조차도 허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운세, 우리는 운빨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자들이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할 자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길을 묻지 아니하고 임의로 길을 만든다든지 무속인들에게 길을 묻는다든지 망할 길입니다. 반드시 잘못되어집니다. 잘 되는 것 같지만 망합니다. 우리 정치권에서 무속인들을 신뢰했던 이들의 결말이 어떠한지 우리가 연일 뉴스를 통하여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절대 그 길을 걸어가지 마시고 사울의 길이 아닌 다윗의 길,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아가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터진 길 같지만 영원한 생명이요 평강의 길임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실패 후에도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 이야기를 써나가는 것을 마지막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다윗의 아들 이새의 아들에게 나라를 돌리셨더라. 인간의 실패였지만, 사울의 실패였지만 그 실패의 끝에서 다윗의 역사가 시작되어짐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앞선 어, 말씀에도 어, 나누었습니다만 우리의 끝이라고 하는 저 지점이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항시 의심 없이 믿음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에 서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종점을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목하면, 우리가 주님만을 믿으면, 우리가 주님만을 신뢰하면, 우리가 주님을 나의 목자로 인정하고 주님만을 따르겠다고 결단하고 나가면 주님은 우리의 마지막 길에서 새 길을 펼쳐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가정의 아픔을 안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믿음을 두시고 소망을 두시고 새 역사를 펼쳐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끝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의 시작이 되게 하나님께 기회를 꼭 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고 신뢰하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정사를 새롭게 써나가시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의 무너짐을 통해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권력이나 조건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 앞에 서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의 순간마다 사람이나 세상의 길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로 인해 좌절할 때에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은혜의 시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가정가정마다 명절에 하나님 행복이 싹트게 하여 주시고 주님 웃음꽃이 다시금 빚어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망과 믿음과 희망이 넘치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 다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